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린데이가 올 시즌 두 번째 홈경기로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수원FC와의 개막전 아주 기분 좋은 승리를 저도 이 현장에서 직관을 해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 대구FC전은 조금 아쉬움이 남았습니다만 어찌됐건 1승 1무 아직까지는 승점 드랍 크게 없이 전북이 좋은 행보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그린데이에서 저희가 다룰 매치업은 포항 스틸러스와의 경기입니다. 2022년 3월 2일 오후 7시입니다. 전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전북현대와 포항스틸러스의 K리그1 3라운드 경기가 펼쳐집니다. 여러분 경기장 오시기 전에 티켓 링크 통해서 예매 필수 부탁드리고요. 경기장 오실 때는 마스크 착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 시즌까지는 저희가 콜체크인도 항상 부탁드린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올 시즌부터는 콜체크인이 별도로 실시되지 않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전북과 포항의 경기 많이 많이 오셔서 즐겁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포항 스틸러스전을 시작으로 전북현대가 포항 그리고 울산까지 동해안에 위치한 두 팀과 홈 2연전을 갖습니다. 초반 스퍼트를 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북현대가 잡고 가야 할 두 팀이기 때문에 이 전북의 녹색 전사들 그리고 전주성에서만큼은 전북이 절대 지지 않는다라는 징크스를 상대팀들에게 저희가 좀 심어줄 필요가 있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MGB 여러분의 많은 도움이 필요합니다. 지난 수원FC전 1대0 예상 스코어를 또 적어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제가 정답자로 또 유니폼을 보내드릴 분은 바로 백승호는 내 남친이라는 <laughs> 아주 약간 되게 독특한 닉네임을 가지신 분입니다. 백승호는 내 남친님께서는 유튜브 이 내 채널 항목 들어가셔서 본인임을 증명할 수 있는 이 페이지를 캡처를 하신 뒤에 전북현대 인스타그램 공식 계정 이 다이렉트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유니폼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앞서 펼쳐졌었던 수원FC 그리고 대구FC전을 간략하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지난 시즌 전북 유니폼을 새롭게 입으면서 정말 많은 팬들에게 기대를 받았었던 송민규 선수였는데 사실 글쎄요, 냉정하게 봤을 때 송민규 선수가 포항에서 보여줬었던 것만큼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기에는 저는 시간도 좀 짧았고 적어가는 기간도 필요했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 시즌은 전북 팬분들 입장에서도 송민규 선수의 이 경기를 보시면서 약간 아쉬운 부분도 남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올 시즌은 다릅니다. 출발부터 수원FC전부터 이 개막 축포이자 결승골을 터뜨렸고요. 대구FC전에서도 사실 상당히 좋은 퍼포먼스를 전방 지역에서 보여주면서 앞으로의 이 경기력을 더욱 기대하게 만드는 그런 폼을 보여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공격 라인에서 버텨줄 수 있는 힘 그리고 드리블 능력, 여기에 결정력까지 추가된 송민규 선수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고 송민규 선수 부상 없이 올 시즌도 계속 계속 전북의 공격진을 좀 책임져줬으면 좋겠네요.
수원FC와의 개막전부터 반가운 새 얼굴들을 또 만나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바로 올 시즌 전북의 신인 자격으로 입단하게 된 박규민 선수 그리고 이윤권 선수가 주인공인데요. 이 두 선수 수원FC와의 개막전에 선발 출전을 했었고, 그리고 박규민 선수의 경우에는 대구FC전 같은 경우도 선발 자원으로 낙점을 받으면서 이 김상식 감독님에게 제대로 좀 눈도장을 받은 모양새죠. 특히나 뭐 김상식 감독님의 인터뷰를 좀 살펴봤을 때는 박규민 선수 그리고 이윤권 선수를 조금 더 발전시켜서 활용 가치를 높일 계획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기회를 받았을 때 이런 22세 자원들이 보여줄 활약 앞으로도 더 기대해보겠습니다. 아직 올 시즌 전북현대가 치른 경기가 많진 않아요. 지금 수원FC전 했고 대구FC전 각각 홈 한 번 원정 한 번을 치르고 있는데 공교롭게도 이 두 경기에서 나온 두 골이 모두 후반전에 터진 골이었습니다. 전북이 사실 예전부터 좀 최강희 감독님 계실 때도 그랬고 그 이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만 전반보다는 후반에 강하다라는 인상이 상당히 강했었죠. 근데 올 시즌도 그리고 지난 시즌의 데이터를 살펴봤을 때는 이 점이 조금 더 명확해집니다. 김상식 감독님의 이 첫 부임 시즌이었던 2021 시즌 기록을 저희가 좀 보면 전반전에는 총 18개의 득점을 했고 후반전에는 무려 53골을 넣었습니다. 이게 단순히 스탯상의 비교라고 치부하기에는 상당히 많은 차이를 보였었던 지난 시즌 전북의 이 전반전 득점 그리고 후반전 득점 기록이었는데요. 올 시즌에도 이 초반의 페이스를 놓고 봤을 때는 후반에 강한 이 후반 전북 이미지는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거는 이제 약간 제가 개인적으로 우려하는 점인데, 전북이 지금 리그 두 경기를 치르는 가운데 선수단 중에서 이 경고 카드를 받은 선수가 꽤 돼요. 일단은 홍정호 선수가 2장을 받았고 쿠니모토, 김보경, 백승호, 박진섭 그리고 박규민 선수까지 한 장의 경고를 안고 있습니다. 물론 전북을 상대하는 팀들이 상당히 타이트하게 압박이 들어오고 이것을 벗겨내는 과정에 있어서 거친 몸싸움은 저는 변수가 아니라 좀 상수라고 이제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럼에도 선수들이 조금만 플레이를 조심스럽게 펼쳐주면서 경고 카드에 대한 리스크는 갈수록 줄여가는 것이 어떨까라는 바람을 전해보겠습니다. 전북과 포항 양팀의 지난 맞대결은 어땠을까요? 사실 저희가 그린데이를 계속해서 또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전북을 상대로 이 전적상에서 우위를 점하는 팀은 좀처럼 찾아보기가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이 포항 역시도 마찬가지인데요. 통산 39승 24무 34패로 전북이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최근 10경기 기록을 돌아봤을 때도 7승 1무 2패로 압도적인 우위를 보이고 있는 전북입니다. 가장 최근 매치업에서 패배한 게 뭐 5개 T라면 5개 T일 수 있겠지만 그 이전 두 경기는 또 전북이 승전보를 울린 아주 좋은 기억이 있기 때문에 올 시즌 2022 시즌에도 포항 상대 우위를 계속해서 점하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이번 회차 그린플레이어, 제가 뭐 앞서서도 수원FC 그리고 대구전을 리마인드하면서 짚어드렸었던 선수죠. 바로 송민규 선수입니다. 이제는 전북의 송스타가 된 송민규 선수인데 포항 이 친정팀과의 맞대결을 기다리고 있어요. 더군다나 수원FC전에서 득점을 신고를 했고 대구전에서도 골망 한번 흔들고 이제 <laughs> 옆에 있었던 광고판을 한번 맞추는 위협적인 슈팅까지 송민규 선수가 보여줬는데 그만큼 이 시즌 초반 송민규 선수의 폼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어찌 보면 개막 이후 공격진에서 가장 좋은 폼을 보이고 있는 선수 중에 한 명이라고 저희가 이야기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송민규 선수의 퍼포먼스가 좋기 때문에 말씀드렸듯이 친정팀을 상대로 송민규 선수가 아주 단단하고 날카로운 비수 한 방을 꽂아줬으면 좋겠네요. 포항 스틸러스전을 통해서 전북현대가 달성할 수 있는 기록은 뭐가 있을까요? 유튜브 댓글 이벤트 시간입니다. 저희가 수원FC전에서는 전북현대의 예상 스코어를 맞춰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 포항스틸러스전에서는 전북의 첫 번째 골을 넣을 선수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저는 수원FC전과 마찬가지로 송민규 선수가 득점할 것 같아요 라고 하면 송민규라고 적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런데 이게 뭐 전북이 한 골만 넣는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두 골 넣을 수도 있고 뭐 세 골 넣을 수도 있고 더 많이 넣을 수도 있겠죠. 근데 첫 번째 득점을 하는 선수를 적어주시면 되고요. 단순히 뭐 이름만 적으시는 게 아니라 그 뒤에 뭐 황덕연 해설위원님 그린데이 너무 잘 보고 있어요. 너무 재밌습니다. 이런 말을 또 같이 적어주시면 제가 아무래도 그 댓글을 보고 뽑을 확률이 더 높겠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 저희가 뭐 지난 시즌부터 그린데이 유튜브 댓글 참여 이벤트를 통해서 많은 분들께 유니폼을 선물 드리고 있습니다. 올 시즌도 저 개인적으로는 전북 관련된 이런 퀴즈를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하시고 많이 맞춰주셔서 많은 유니폼도 얻어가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또 있다 보니까 이 유튜브 댓글 참여 이벤트 여러분 많은 댓글 빨리빨리 달아주세요. 2022년 3월 2일 오후 7시 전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전북현대와 포항스틸러스의 K리그1 3라운드 경기가 펼쳐집니다. 경기장 오시기 전에는 티켓 링크로 예매 꼭 해주셔야 되고요. 마스크 착용 여러분 잊지 말아주세요. 저희는 다음 저희가 이제 사실 바로 또 울산전이 있기 때문에 그린데이가 곧바로 돌아올 겁니다. 말씀드렸듯이 유튜브 댓글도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고 경기장도 많이 찾아오셔서 전북의 녹색 전사들에게 아낌없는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울산전 그린데이를 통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